찬송가 401장입니다. 찬송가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1장 3절 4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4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헌금함을 지켜보시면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부자들은 자신 있게 헌금을 많이 넣었고 가난한 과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당시 성전에서 헌금을 드릴 때 한 렙돈은 드리지 못하도록 종교 지도자들이 규정으로 금지를 시켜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두 렙돈은 최소의 헌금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헌금이죠. 그런 규정은 사실 잘못된 규정입니다. 그러나 이 가난한 과부는 이 규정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두 렙돈, 자기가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다 끌어모아 헌금궤에 넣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은 부자가 헌금을 많이 넣은 것이 잘못됐다, 부자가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난한 과부는 어려웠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정성껏 잘 드린 것이다, 이렇게 봐서는 안 됩니다. 부자는 잘못됐고 가난한 과부는 잘됐다, 무조건 가난하기 때문에 동정하듯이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21장 3절에 보면 이르시되 헌금궤를 보시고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넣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양의 개념을 뒤집으신 겁니다. 사람의 계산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헌금하는 모습을 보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보는 관점과 다르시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시기에, 주님이시기에 이런 관점으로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부자의 많은 돈에 비해 과부의 헌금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매우 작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충격적인 말씀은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겁니다.
헌금의 액수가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과 정성과 형편이 어떠했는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까? 부자들은 넉넉한 중에 일부를 넣었지만 이 가난한 과부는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4절 말씀에 보면 부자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재물의 양보다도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형편과 믿음과 또 그 사람의 마음의 양을 종합해서 전체적으로 보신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부자들이 헌금함에 돈을 넣었다는 것은 굉장히 잘한 일이에요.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헌금을 넣은 것도 칭찬받을 만한 일이고 잘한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지금 이 말씀은 부자들의 헌금은 마음이 없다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가난한 과부나 부자가 드린, 하나님께 드린 헌금은 정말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양으로 판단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형편과 처지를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보는 관점은 액수를 봅니다. 양을 봅니다. 외형적인 것을 봅니다. 그러나 주님은 내면적인 모든 것을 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바친다고 해서 교만할 것도 없고 조그맣게 조금 바친다고 해서 기가 죽을 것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보시는 관점, 그러면 우리는 주님께 인정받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도 형편껏 제물을 바치도록 성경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편이 소를 바칠 만하면 소를 바치고, 양을 바칠 만하면 양을 바치고, 거기에서도 안 되면 비둘기를 바치고, 거기서도 안 되면 고운 가루를, 곡식을 바칠 수 있도록 성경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것이 아니라 형편껏, 정성껏 최선을 다하라는 말씀이고, 주님께서 보시는 그러한 관점은 양보다도 마음의 양, 또 그 사람의 형편을, 환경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준 자들에게는 많이 요구하는 것이고, 적게 준 자들에게는 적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큰 교회는 큰 교회에 맞게 봉사와 섬김이 있어야 하고, 자그마한 교회는 자그마한 교회에 맞게 최선을 다해 봉사와 섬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기준을 정해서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받은 대로, 주신 대로, 믿음대로, 형편대로 최선을 다한다면 주님께서 보시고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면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면 사람은 인정하지 않아도 주님은 인정하시는 것이고, 가난한 과부가 떨리는 마음으로 부끄러운 마음으로 두 렙돈을 드렸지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 헌금함에 넣는 많은 사람들 중에 저 가난한 과부가 최고 많이 넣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이 인간적인 계산법으로는 틀린 말씀이에요.
그러나 믿음의 계산, 형편의 계산, 주님이 보시는 그 계산법은 이것이 맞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것을 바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최선을 다하는 그것이 더 중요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이름이 남는 것도 사실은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께 인정받는 것이 사실 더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전체적인 삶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중생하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이고, 우리가 성전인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물을 드려 헌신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늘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누구보다도 많이 넣었다 칭찬을 하셨고, 그렇다고 부자들을 책망하고 그런 것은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러한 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은 자신의 생명을 드리는 어떻게 보면 전부로서의 헌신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겠죠. 사르밧 과부가 자기 아들과 마지막 끼니를 먹고 죽으려고 장작을 줍다가 선지자 엘리야를 만나서 그것을 엘리야에게 드려 대접을 했더니, 우리는 죽으면 그만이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니 이거 잡수시라고. 그 믿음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얼마나 귀중합니까? 그러니 3년 6개월 기근 기간에 그 집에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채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가 살려고 하면 결국 죽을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주님을 생각하면서 사르밧 과부처럼 오늘 가난한 과부처럼 최선을 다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열매가 밀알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작은 것도 귀하게 여기는 이러한 마음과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나 하나쯤이야 내가 한다고 해서 이 자그마한 이 조금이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의 생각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이 가난한 과부는 쉽지 않은 결정을 사실은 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사람 바라보지 말고 주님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으면서 힘을 얻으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때가 되면 한다. 내가 잘 되면 한다. 내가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할 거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두 렙돈을 드리지 못하는 자는 잘 됐을 때 주님의 마음에 들도록 하지 못합니다. 두 렙돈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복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부자들처럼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모든 것에 최고가 돼서 목사님도 기쁘고 교회 교인들도 기쁘고 무슨 일이든지 앞장서서 내가 다 하면 좋겠지만 때로는 그것 때문에 상처가 되고 그것 때문에 가정이 흔들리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억지로 하면 또 과하게 무리하게 하면 나중에 꼭 무슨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많이 해서 인정받고 큰 일을 하면 좋겠지만 있는 형편에서 정말 최선을 다한다면, 내가 부자가 돼도 그렇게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되면 내가 한다. 그것이 아니라 현재의 우리의 환경에서 이 가난한 이 과부와 같이 최선을 다하는 이러한 모습, 주님께서도 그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계산 방법이 다르죠. 사람은 양의 개념으로 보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음과 믿음과 형편을 보시고 모든 일을 판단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어떤 환경에 있든지 주님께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계산 방법이 있습니다. 양의 개념으로, 크기 개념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칭찬하고 때로는 아니라고 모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드렸을 때 여러 많은 부자들이 많은 헌금을 넣었지만 예수님의 관점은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다 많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형편에서 최고 귀한 것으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할 수 있는, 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시고 많은 것으로 했다고 교만하지 않고 적은 것으로 했다고 기죽지 아니하고 주신 은혜대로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수님께서 보는 관점이 이렇게 다르신 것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부족한 저희들로서는 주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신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항상 가난한 과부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대로, 주시는 복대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을 어루만지시고 안수안찰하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